그러니까 반갑습니다. 로또 일등, 로또 퍼스트, 로또 일등 따라하기 세 번째 인싸와 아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개념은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사람, 아싸, 인싸, 그리고 이렇게 외곽 쪽에 떨어진 사람, 아싸, 아웃사이더가 되겠습니다. 먼저 구백사십칠 회 전에, 전에 구백사십육 회 전회차 간단히 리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백사십육 회 로또 일등 따라하기 인싸에서는 이와 같이 출연을 했고요. 아웃사이더에서는 이와 같이 출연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백사십칠 회 로또 일등 따라하기 세 번째 인싸와 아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라하기 두 번째에서 기본적으로 여, 여러분들이 그 패턴 분석하는 방법은 음, 뭐 이미 다들 알고 있으실 테니까 뭐 구체적으로 설명은 드리지 않고요. 자, 인싸와 아싸 같은 경우에는 음, 패턴이 구분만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주황색이나 연두색, 빨강색, 검정색, 아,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같고요. 어, 구분만 다릅니다. 그래서 어, 구백사십칠에 보면은 음, 따라하기 이나 따라하기 일이나 전부 다 패턴은 같고요. 대신에 구분하는 방법만 다릅니다. 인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에 구, 십칠, 십이, 이십, 그리고 삼십, 삼십팔, 그리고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아, 이렇게 사각형 복싱을 여러분들께서 쳐서 구분을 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아웃사이더 아싸 같은 경우에는 외곽 꼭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네 개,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그리고 이쪽에는 여섯 개, 이렇게 먼저 구분을 해 놓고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싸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인사이더를 찾습니다. 인사이더, 이렇게 넘버들이 쭉 연결이 되어 있죠. 어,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오, 구, 십, 십팔, 십구 이렇게 쭉 세 개 이상이 연결되어 있는 곳에서 인싸는 둘레에 가장 어, 어울릴 수 있는 아이, 즉 둘레에 색깔들이 많은 것을 찾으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십 번이 가장 중앙 쪽에 있기 때문에 십 번이 선택이 되고요. 자, 이쪽에서는 보면은 에, 삼십삼 번이 되겠죠. 여기 삼십사, 삼십삼, 사십이 있는데 삼십삼 번이 삼십사 번이나 사십 번 아이하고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여가 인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인싸를 구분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연결을 해 나간 겁니다. 그래서 십이, 뭐 이십팔, 삼십구, 이십이, 사십오, 삼십육 뭐 이런 식으로 선정이 됐고요. 자, 이와 같은 분석 방법을 자세히 얘기하면 복잡하니까 아, 여러분들께서 뭐 예전 영상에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연구해 보시고요. 예상 십수는 칠, 십, 십이, 이십, 이십이, 이십팔, 삼십삼, 삼십육, 삼십구, 사십오 이렇게 예상 번호 열 수가 나왔고요. 이쪽에 최소 당첨 보장 조합에 의해서 이와 같이 조합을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웃사이더는 보겠습니다. 이 vertex 왼쪽 꼭지점이나 오른쪽 또는 아래 꼭지점에 이렇게 사각 박싱 아까 설명을 드렸었죠. 어, 그렇게 먼저 시작을 해 놓고요. 그리고 에, 떨어지기 쉬운, 즉 외톨이가 될 수 있는 아웃사이더, 자기 자신만의 주관을 갖고 행동하는 아이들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십오, 구, 십, 십팔, 십구에서 아까 인싸에서는 십이 에, 인사이더가 됐지만 아웃사이더에서는 십오나 십구가 아웃사이더가 아싸가 됩니다. 그런데 십구 같은 경우는 십팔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면으로 되어 있고요. 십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꼭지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보다는 십오 번이 자기 독립적인 행동을 취할 수가 아, 더 큽니다. 그래서 십오가 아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세 개 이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싸는 삼십사나 사십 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 하지만 삼십사 번 같은 경우는 이 사각형 박스가 안에 있기 때문에 어, 요게 더 사십 번이 실제적으로 아싸가 될 확률이 더 큽니다. 자, 이거는 제가 뭐 임의적으로 설명이 되는 게 아니라 수학적으로 쭉 연구를 해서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스토리를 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다 하면은 안쪽으로, 아웃사이더에서는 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가는 겁니다. 인사이드하고 반대입니다. 그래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어, 여러분들께서 어, 새로운 친구를 만나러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 중앙 있죠. 중앙. 아, 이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번, 뭐 삼십이 번, 그리고 이십사 번, 이십삼 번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됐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십삼 번. 뭐 자세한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뭐 굳이 모르셔도 상관없고요. 예상번호 여하튼 이, 오, 십삼, 십오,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삼십이, 삼십삼, 사십 음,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이쪽에 가려진 부분들은 우리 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로퍼 회원들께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 커뮤니티 탭 게시판에 가시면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구백사십칠에 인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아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